이 콘텐츠는 온에어 스튜디오에서 만들어졌습니다.
여러분 들어는 보셨습니까? 장수에 있는 방화동 생태길이라고 이번에 걷기 좋은 명품숲 20선에도 선정되었습니다. 깨끗하고 시원한 덕산계곡을 끼고 있어서 한여름에도 시원한 트레킹을 할 수 있는 곳입니다. 지금까지 왜 나만 몰랐을까요? 참 좋은데 한번 같이 떠나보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손안TV입니다. 예, 오늘은 연일 30도를 웃도는 폭염이 지속되고 있어서 산행을 하는 것보다는 계곡을 끼고 트레킹하는 것이 좋겠다 싶어서 덕산 계곡 트레킹으로 왔습니다. 덕산 계곡은 장안산 군립공원에서 시작해서 방화동 자연휴양림을 연결해서 다녀올 수 있는 그런 코스고요. 보시는 것처럼 덕산 계곡 용소가 있어가지고 아주 계곡 물이 많고 시원하고 깨끗한 그런 계곡이 되겠습니다. 소리만 들어도 시원하고요. 그래서 방화동 자연휴양림까지 거의 평지에 가까운 수준이기 때문에 남녀노소 누구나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트레킹 코스가 아닌가 싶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용소가 보이고 있는데 상당히 물이 많고 시원하고 또 깨끗한 그런 것이 되겠습니다.
장안산군립공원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트레킹을 시작합니다. 시작하자마자 시원한 계곡이 있는 명품 숲길로 들어서 한여름에도 시원합니다. 계곡 색깔이 정말 예술입니다. 이런 계곡길이 5km 정도 되니 끝내줍니다. 윗 용소와 아랫 용소는 더 좋습니다. 콸콸 시원하게 굽이쳐 흐르는 용소입니다. 트레킹을 하는 중간에 들어갈 수 있는 곳이 많아서 들어가 봤습니다. 돌아올 때 본격적으로 계곡 물놀이를 즐겨보겠습니다. 계곡 수위가 높을 때를 대비해서 우회로가 있습니다. 다행히 지금은 적당해서 징검다리를 지나 계곡을 통과할 수 있습니다. 징검다리를 지나는 곳이 몇 군데 있기 때문에 비가 많이 오면 통제되거나 우회해야 합니다.
방화동 자연휴양림 쪽으로 연결되는 징검다리인데 통제라인이 만들어졌지만 통과는 가능합니다. 용림교 있는 곳에 이름 없는 작은 폭포가 하나 있습니다. 여울목교를 지나면 수량이 많은 방화폭포가 나옵니다. 시원시원합니다. 숲속의 집과 산림문화휴양관을 지나고 있습니다. 이곳은 수영 가능한 물놀이장입니다. 곳곳에서 시원하게 물놀이하고 있는 사람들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네, 지금 방화동 자연휴양림 쪽으로 넘어왔고요. 이곳에서 오른쪽으로는 계곡이 끼어 있고 현재는 숲길을 구성된 산책로를 이동하고 있습니다. 연일 30도가 윗도는 폭염인데도 불구하고 이곳에 들어왔더니 시원함이 느껴지고 좋습니다.
계곡을 끼고 야영장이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더운 여름 힐링하는 휴양지입니다. 매점과 식당도 있어서 간단하게 컵라면으로 점심을 대신할 수 있었습니다. 식사 후 커피도 마시고 쉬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네, 지금 방화동 자연휴양림을 구경하고 이제 다시 장안산군립공원 쪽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방화동 황토 생태길을 지나갑니다. 네, 지금까지 계곡길을 쭉 걸어왔었는데요. 이제 장안산 자연휴양림 군립공원으로 갈 때는 이 산림욕장을 지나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산림욕장이 A하고 B 두 가지가 있는데요. 두 가지 다 걸어보겠습니다.
네, 데크길로도 잘 이루어져 있고 야자 매트로도 깔려 있어서 이번에는 야자 매트 쪽으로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산책로 정비가 아주 잘 되어 있어서 누구나 다 쉽게 산책할 수 있는 그런 코스가 되겠습니다. 예, 계곡 소리도 시원하게 들리고 있고요. 예, 나무가지가 바람에 흔들리는 거 보이시죠? 바람이 조금만 불면 아주 시원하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예, 산림욕장 A코스는 이곳 방화 폭포 쪽으로 내려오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폭포 소리가 들려야 되는데 소리가 안 들리는 게 좀 이상한데요. 폭포가 사라졌습니다.
다음 말을 해야 하는데 관광객이 있어서 급 침묵 모드로 들어갔습니다. 하하 인공폭풍이었습니다. 가동시간이 있네요.
자, 산림욕장 A코스를 다녀왔고요. 이제 산림욕장 B코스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에서 목교를 지나서요. 네, 비 들어가기 전에 계곡의 모습을 좀 보겠습니다. 예, 비가 많이 와서 물이 많은 경우에는 이렇게 용소 가는 길이 막혀서 우회 도로로 산 쪽으로 진행하도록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계곡 쪽이 아니라 산 쪽으로 진행하는 경우는 길이 좀 좁고 계곡길에 비해서 좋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뭐 그렇더라도 등산하는 정도는 아니기 때문에 이쪽으로 가보시는 것도 괜찮겠습니다.
다시 용소 쪽으로 돌아왔습니다. 이곳은 위험하기 때문에 안전한 곳으로 이동해서 계곡에 풍덩해 보겠습니다.
최대한 트레킹 하시는 분들이 안 보이는 곳을 찾아서 들어갔습니다. 물살이 세서 조심해야 합니다. 다른 곳을 찾아서 또 들어가 보았습니다. 말로 표현할 수 없이 시원하고 트레킹의 피로가 싹 사라집니다.